몽아, 안녕하세요. 에코몽팀의 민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 하나 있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저는 베이커리 카페에 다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빵을 좋아하기도 하고 또 와인슈페너나 라떼와 같은 커피를 좋아하기도 해서 카페를 많이 찾아다니곤 하는데, 요즘에는 비건 베이커리에 대해 관심이 생겨가지고 어, 비건 베이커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비건 베이커리 카페를 가서 직접 비건 빵을 사보고 이걸 직접 먹어봐서 여러분들께 후기를 생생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건에 대해 소개해드리자면 비건은 채식의 한 종류로 가장 엄격한 단계라고 합니다. 채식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어, 채소만 먹는 채식부터 어, 유제품류나 달걀을 먹는 채식, 그리고 어, 닭고기류나 어, 생선류까지는 먹는 채식, 이렇게 여러 채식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오늘 알려드릴 이 비건은 채식 중에서도 가장 엄격한 채식으로 어, 식물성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가장 엄격한 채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비건을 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서 어, 점점 심해지고 있는 지구의 환경 보호를 위해서 실천하거나, 두 번째로 동물을 보호하거나, 세 번째로 자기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비건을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제가 비록 채식주의자는 아니지만 어, 이번 영상 촬영을 통해서 비건을 한번 직접 경험해보고 여러분들께 어, 그 비건 빵의 맛은 어땠는지 생생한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찾아갈 이번 베이커리 카페에는 비건 빵과 비건이 아닌 빵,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빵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어, 자세한 얘기는 제가 한번 먹어보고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 쑥파파운드랑 구황작물 크림블, 라쭈베리 크림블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사서 맛을 봤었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비건빵을 직접 먹어보기 전까지는 어, 비건빵이 일반 빵이랑 비교했을 때 맛의 퀄리티가 떨어지진 않을까? 이런 의문이 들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직접 세 가지 다 먹어보니까 너무 다 맛있었고, 어, 특히 저는 이 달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라쭈베리 크림블이 제일 맛있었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좀 심심한 거 좋아하시고 해서 어, 쑥파파운드랑 구황작물 크림블 이렇게 맛있었다고 하셨고, 어, 솔직히 이 비건빵 세 가지를 사보면서 비건빵에 대해 큰 기대를 하진 않았었는데 일반 빵과 비교했을 때는 어, 그 맛의 퀄리티 차이는 전혀 없었고 너무 다 맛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이 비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 비건빵을 통해서 입문하는 느낌으로 아니면 경험하는 걸로 이렇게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저 또한 이 비건빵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 또 다른 비건 음식이 있으면 저도 도전을 해보고, 어, 비건빵은 제가 평소에도 자주 사 먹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에코몽 구독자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하고, 어, 다음번에 영상에도 또 유익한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몽바!